플라잉 스타트 15경주입니다. 1번 김민길, 2번 권명호, 3번 반예진, 4번 이재학, 5번 신선길, 6번 임건. 앞선 경주의 4, 5번 선수들이 출전해서 4번의 이재학 선수가 2차 기록을 가져갔습니다. 소개항조 기록에서 1번의 김민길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 다음이 5, 6번 선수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1번의 김민길 선수는 배정된 55번 모터와 기존의 호흡을 맞춘 바 있고 4번 출전해서 4번 모두 2창 내에 이름을 올린 바 있는 55번 모터와 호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모터 성적 분포는 4점 중반부터 6점 중반까지. 물론 직전 탑승자들의 기록을 살펴보면 96번 모터 4.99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직전 탑승자들의 입상 흐름들이 꽤 있었던 모터입니다. 바람은 조금 잦아든 상황. 6명 선수들 가운데 1승으로 오늘 경주를 마무리 지을 선수는 과연 누가 될지. 기록상 2점하고 있는 선수 1번의 김민길 선수 16승째, 4번의 이재학 선수 앞선 경주의 2차 기록을 가져가면서 연이은 입상 흐름 쭉 이어가고 11승째 가져가고 있습니다. 대열을 갖춘 선수들 시선은 대시계 바늘 향해 있고 이제 빨간 대시계 바늘이 움직이면서 6명의 선수들이 속도를 올립니다. 빗속을 뚫고 질주하는 6명의 선수들이 펼칠 플라잉 스타트 제15경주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1, 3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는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면서 스타트 흐름 이어가는 1, 3번 선수들이 선두 그룹의 위치, 그리고 안쪽 올라오는 6번의 임건 선수입니다. 1, 3, 6번, 1, 3, 6번, 1, 3, 6번, 1번, 3번, 6번, 4번, 2번, 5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초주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1번 이어서 6번의 임건 선수가 계속해서 3위권 지켜가는데 1, 3, 6번, 4번의 이재학 선수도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1, 3, 6, 4, 2, 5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번의 김민길 선수, 그리고 현재 3, 6번, 6, 3번의 초접전 상태입니다. 1번 뒷자리 3번 이어서 안쪽으로 4번의 이재학 선수가 기회를 노리면서 현재 1번, 3번 이어서 6, 4번, 1번, 3번, 6번과 4번, 4번과 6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아 보입니다. 4번의 이재학 선수가 마지막으로 입상권 진입을 하게 될지 아니면 6번의 임건 선수가 버틸지. 1번 이어서 3번 그리고 뒷자리 현재 6번의 임건 선수가 3위권을 끝까지 가져가면서 제15경주 승자는 바로 1번 김민길 이어서 3번, 6번, 4, 2, 5번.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